이 거침 속에도 변함없는 발걸음이 푸른 영혼 찾아 떠나가는 여행 짊어진 삶의 무게 거뜬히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각기 다른 모습으로 각각의 문화를 존중하며 사는 도시, 이곳은 제 고향 김해입니다. 김해에 사는 외국인은 25,900여 명, 전국에서 12번째로 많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로만 치면 5번째로 많다고 합니다. 경남의 이태원, 경남의 안산이라 불리는 김해에서 외국인 이웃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오, 열대 과일들도 있고 채소들도 있고, 와, 이게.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오세요.
많은 품목 중에 생선 가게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원래 내가 연도 살았어요. 그 연도 우리 집 밑에 그 뭐 바다이고 뭐 그래서 우리 생선 쉽게 구할 수 있고 돈도 많이 뭐 들어가지 않고 시작할 때는 이런 장사로 시작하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 예, 그 생각했어요. <laughs>
오케이.
참치김밥.
참치김밥.
네.
예, 저희 센터는 특별히 이주민 자녀들을 돌보고 있는데 여기는 현재 7개국 15명의 아이들이 센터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한국 사회도 많은 외국분들이 들어오셔서 처음에는 이방인처럼 지냈지만 지금은 여기에 오랫동안 10년 이상 또는 평생 동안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사회가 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터키에서 온 우준에브리의 아들 우준메테입니다. 옛날에 서울에 시작했다가 푸드트럭으로 시작했고, 그다음 서울에 식당 차렸다가 이쪽으로 가지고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10년 넘었습니다. 지금 식당 한 지. 김해를 이제 살아보니까 김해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나를 많이 이렇게 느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김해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외국인이 아닌 세계 시민으로 더불어 사는 김해. 우리는 지역에 삽니다.
우리는 지역에 삽니다.